페레스 뉴 S 시리즈. 비거리의 본능을 깨우는 울림. 혼마 골프.
Step 3, that's how you got to be.
사실 옆에 계셔서 워낙 예쁘셔서 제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알고 계시죠?
네. 왜 그러세요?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서로 또 저런 칭찬한다. 여자들 만나면. 어?
네.
솔직히 그 투어에서 내 외모는 몇이다.
네. 이게 물어보고 싶으셨던 거죠?
네. <laughs>
자, 다섯 손가락 안에 든다.
어.
맞아요?
괜찮다.
어.
에이, 다섯
그렇죠. 그러면은 자, 세 손가락.
자, 나머지 4명을 한번 얘기해 봅시다.
<laughs>
누군지.
구체적인 거 진짜 좋아하세요.
우리는 또 이렇게 또 벌려줘야 되거든.
아, 참. 솔직히, 오케이.
음, 음, 음,
말할게요. 홍순주 프로님 너무 예쁘시고, 윤채아 언니도 너무 예쁘고, 김자영 프로도 저는 너무 이렇게 수수한 모습이 예쁜 것 같아요.
음,
또 워낙에 또 양수진 프로 아까 말했다시피 또 옷 잘 입고 귀엽잖아요.
음, 음, 음.
순위는 알아서 생각하는 걸로.
됐네. 4명 나왔네.
어.
네.
2, 3, 4, 2, 3, 4, 5, 2는 나왔네.
근데 정말 외모가 중요해요, 선수한테.
네. 글쎄요. 도움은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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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솔직히 예쁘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만약에 울그락불그락 지금보다 20kg 더 찌고 이랬으면 제가 이 자리에 앉아 있겠어요, 지금. 저랑 인터뷰 안 하실 거잖아요.
아, 고민 좀 해봐야 돼.
<laughs> 봐봐요.
Step 3, that's how you got to be.
외국 같은 데 보면 뭐 타이거 우즈와 라운드 하는데 뭐 이렇게 경매 나오고 또 그 워렌 버핏하고 이렇게 밥 먹는데 경매 나오는 거 있잖아요.
음,
우리도 안신애 선수와 한번 라운드 하는 이런 거를 마니아 리포트에서 한번 <laughs> 추진해서, 그쵸? 재밌지 않을까? 그 안신애 선수가 하는 운영하는 스크린 골프에서,
음, 음.
오.
한번, 괜찮을 것 같은데?
네, 스크린 골프 초청해서 하루 그냥 아주 여기서 그 페스티벌 같은 거 한번 하는 거예요.
괜찮다.
파티 한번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어,
괜찮다.
아, 어.
오실 거예요?
경매에서.
오죠, 우리는.
음,
이렇게 마니아 리포트 추진해주는 걸로.
어?
음, 스크린에서.
진짜 괜찮지 않을까? 안신애 선수가 그날 한 옷 한 10벌 또 갈아입으면서.
어. 근데 어때? 스크린 잘 돼요? 여기?
스크린이요?
음,
일단 날씨가 좀 안 좋아야 잘 되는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래서 저 이제 시합 나가려고 가끔 이제 아버지 다녀오겠습니다 했더니 아씨 비가 와야 될 텐데 이러시더라고요, 아버지가.
앞으로도 플레이 해요? 스크린에서?
<laughs> 스크린이요?
음.
네, 종종 쳐요.
연습 개념이에요? 아니면 뭐 그냥 게임 개념이에요?
내기 개념이죠.
내기?
<laughs>
실전하고 어떤 것 같아요, 타수가?
제가 스크린 잘 못 쳐요.
아빠 안 나와요?
<laughs> 스크린 잘 못 쳐요. 퍼팅이 어렵더라고요, 저는.
음,
네, 이게 네.
퍼신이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도 스크린에서 퍼팅이 어렵다.
스크린 퍼팅 어려워요. 네.
음,
배고파요.
짜장면 먹고 할 걸 그랬네요.
먹방하면 안 돼요.
자, 그러면 이제는 좀 더 강한 얘기들 몇 가지 한번 해봅시다.
더 강한 게 있어요?
그 안신애 프로에 대한 어떤 뭐 오해나 루머 같은 얘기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서 그거를 한번 얘기를 해보면 안신애 프로 상당히 깍쟁일 것 같다라는 얘기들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,
네. 네. 그런 부분도 없잖아, 있죠. 네. 외동딸, A형, 어머니, 아버지.
아, 외동딸이구나.
음.
또 있어요. 공주병 같이다.
여자라면 누구나 지니고 있는 그 공주 워너비는 좀 있는 것 같아요.
핑크색도 많이 입었었고, 그죠?
핑크색? 근데 그거는 솔직히 하나의 컨셉인 것 같은데요. 또 골프웨어가 핑크색을 입으면 되게 예뻐요. 제가 코스에서는 좀 제 여성을 좀 여성미를 어필하려고 하다 보니까 생긴 게 아닐까 싶어요.
그럼 골프 이외에 뭘 하면서 프로?
풀어요. 좀 이렇게 혼자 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래.
직설적으로 얘기하면 제가 듣기로는 KLPGA 투어의 3대 왕따 이런 얘기들도 많이 있었죠.
그 별명도 잘 알려진 대로 안친애잖아.
어? <laughs>
근데 안친애는 아버지가 지어준
그 기자분은 정말 제 안티였던 게 확실해요.
누구?
아니.
<laughs> 솔직히 제가 별명이 안산시내, 아쉽네, 아쉽네, 한심해, 별거 별거 다 있어요. 이름이 안신애라는 게 진짜 많아요. 근데 거기서 안친애라는 거는 어느 기자분이 기사를 하나 썼는데요. 정말 너무 이렇게 반어법을 잘 사용해가지고 좋은 글이라고 생각이 될 수 있지만 알고 보면 정말 디스가 장난이 아니었거든요.
음.
전 절대 아니에요. 난 절대 아니에요.
나도 아닌데?
아, 절대 아니셨어요. 네. 아무튼
아, 그래서 거기에서 나온 게 안친애다?
어느 기자분이 참 아름답게 글을 써주신 덕분에 제가 1년 정도는 참 아름답게 생활을 했죠. <laughs> 네.
Step three, that's how you got to be.
다시 외국으로 나가고 싶은 생각 없어요? 진출에 대한?
우선 일단 영어는 어느 정도 배웠으니까 사람이 살면서 3개 국어 정도는 해야 좀 있어 보이잖아요.
그러면 일본이란 얘기네?
<laughs> 이제
일본 가려고?
<laughs> 미국은 아니고.
빨리 일본 가서 일본말 배우고 싶어요.
그럼 올해 그러면 준비를 하고 있어요?
퀄리파잉 볼 거예요?
네. 원래 사실 올해 보려고 했었는데요. 작년에 너무 못 쳐서 네, 명예회복은 조금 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?
일본 가면 또 일본 투어가 또 핫해지겠네. 갤러리들 또 많이 들어오겠네.
난리 나겠네요.
네.
에.
아.
부탁해요.
<laughs>
국위선양하는 거야, 가서. 지금 올해 지금 나이 23살이잖아요.
한국 나이로 4살, 아직 22살.
근데 너무 한국 여자 프로들이, 물론 젊은 친구들이 잘 치는 것도 있지만 좀 조라는 경향이 있잖아요.
네. 네.
네.
그게 유독 이제 또 KLPGA 투어에서 심하죠.
우리가 더 되게 강한 거야.
이제 일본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안신애 선수가 만약 일본에 진출하면 되게 젊은 선수가 되는 거예요.
그치.
어린 선수가 되는.
일본 투어나 LPGA 투어나 보면 좀 연배가 있으신 프로님들도 꽤 계세요.
20대 중반이 많아요. 20대 중반, 30대 초반이 많아요.
오히려 20대 초반 선수들이 거의 없으니까요. 되게 어렵지, 질문이.
앞으로는 언제, 오래 하고 싶어요? 아니면
짧고 굵게? 아니면 가늘고 얇게?
<gasps> 저 짧고 굵은 거 좋아해요.
짧고 굵게.
<laughs>
그럼 조금 더 빡세게 해야 될 것 같은데.
음.
<laughs>
음.
제가 그래서 작년 겨울에 좀 정신을 차렸어요.
자, 이제 제가 보기엔 필요한 게 뭐 준비도 열심히 했고 이제 우승 같은데 우승하기 위해서는 좀 뭔가가 좀 더 필요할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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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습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제가 뭐가 안 되는지는 다행히 알기 때문에 안 되는 부분만 좀 잘 채워 넣으면 우승할 수 있지 않을까요?
음, 음, 음.
맞아요.
시즌 초에 3승이 목표라고 말씀하셨던 걸 들었어요.
네, 솔직히 1승만 해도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뭐 다 나왔네. 1승하고 이렇게 하고 내년에 일본 가고.
그치. 스케줄 다 나왔네.
안신애 선수 올 시즌 또 눈부신 미모만큼이나 눈부신 활약도 기대해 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지켜봐주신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지금 인터뷰가 다 끝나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안티팬이 좀 많이 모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요. <laughs> 네, 그래도 앞으로 열심히 해서 치마가 화제가 되는 그런 선수가 아니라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안신애 프로 되겠습니다. 앞으로 많이 지켜봐 주시고 제 짧은 치마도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<laughs> 겸손한 자세로 다음번에 인터뷰 또 불러주세요.
와. <laughs>
<laughs> 네.
네.
기대됩니다.
네.